부장님! 부장님! 비 와요. 뭐 하고 계셔요?
아니, 이제 명절 끝났는데 차는 팔아야 되는데 뭐부터 판매를 할지 지금 보고 있어. 우리가 오늘 오전에도 영상 찍었는데 지금 우리 사장님이 저쪽에 보면은 장비를 엄청 좋은 걸 하나 사왔어. 저 봐봐, 큰 장비. 저기 7톤이거든?
음, 네.
근데 이제 원래 우리가 지게차를 상차하거나 하차하거나 이럴 때 저 장비를 썼는데 원래 저걸 안 쓰고 이제 요 장비 두 개를 썼었지. 하나는 6톤짜리, 하나는 7톤짜리. 근데 차를 너무 좋은 걸 사와버리니까 우리가 평소에 썼던 장비 두 대가 지금 남아. 그래서 이거를 지금 어떻게 팔까 고민을 하고 있어.
음.
저당도 없고 다 깨끗해. 우리가 쓰던 차라. 뭐 그냥 일반 제조업이나 공사장이나 좀 오래돼서 그렇지 그냥 쓸만해. 우리가 같이 쓰는 데서는 한번 부르면 7만원, 8만원이거든 요즘. 그래서 아, 이거를 좀 한번 팔아보려고 고민이야. 지금 디젤도 우리가 원래 전동이 주력이긴 한데 이제 디젤 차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 어쩔 수 없이. 근데 연식 좋은 차들이 이렇게 비 맞고 서 있어. 그래서 고민이야 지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이러면 어떨까? 이거를 우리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 어쨌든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거 7톤, 6톤, 뭐 6톤은 한 1100, 7톤은 한 1200 정도 그냥 팔면 될 것 같거든. 연식은 좀 됐어. 한 2006년, 8년식이라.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알아.
음.
이 노랭이는 업자들이 좋아하는 차야.
음.
수리하기도 좋고 고장 안 나고 엔진 미션은 뭐 우리가 쓰던 거랑 짱짱하지. 날라다녀 거의. 근데 도대체 왜 저 차를 샀는지 이해가 안 가. 그래서 요거 두 대, 6톤은 1100, 7톤은 1200. 뭐 아니야.
저는 이거 고장나서 사신 줄 알았어요, 사장님.
너무 잘 돼. 그리고 뭐 우리 지금 한 내가 봤을 때 6톤 같은 경우는 한 5년 넘게 쓴 것 같아. 7톤도 한 3년 썼거든. 한 번도 고장 없었어.
음.
한 번 고장 있었다. 스톱 모타. 그거 내가 수리를 했어. 그래서 뭐 사실 고장 날 게 없고 유리도 다 새 거야. 그래서 거의 고장 날 게 없고. 그 다음에 혹시 필요하신 분들 있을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2.5톤, 3톤 디젤 3단의 자동발들이 많아요. 사이드로도 뭐 달려있고 하니까 포스풀짜리 2016년식, 18년식 이런 것들인데 차 상태 괜찮으니까 필요하시면 전화 주세요. 제가 엄청 싸게 드릴게요. 지금 인터넷 한 2,200, 300 올려놨더라고요. 저 최소 200만 원 이상 싸게 드릴게요. 한번 연락 주시면은 우리도 여기 정리하고 또 여기다가 또 해야 될 게 있잖아. 우리 제설기 판매하려고 그러면 이 공간을 비워야 되니까 1,100만 원, 1,200만 원, 뭐 보통 16년식은 한 1,700, 800, 2018년식은 한 2,000만 원 정도에 제가 싹 다 드리겠습니다. 차 진짜 좋아요. 보시면은 이런 차들인데 두산 9이에요. 9 모델인데 가동시간 495시간. 야, 이렇게 좋습니다. 이런 차들 많으니까 전화 주세요. 저희 디젤도 하긴 합니다. 요번에 주기장도 냈고 매매는 비가 계속 오네. 그래서 일단은 7톤, 6톤 필요하신 분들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드릴게요. 한번 보러 오셔도 좋습니다. 언제든 전화 주세요. 제 고민을 해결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